기를 주기 위해서 덩크슛을 한번.
제 상대가 오세근 선수이기 때문에 한 수 배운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시합 뛰겠습니다.
좋아요. 완전 밴딩 퀴즈. 됐어요, 됐어요. 들어와, 들어와.
자, 지금부터 이천십 MBC배 전국 대학농구대회 결승전 경기 중앙대학교와 경희대학교, 경희대학교와 중앙대학교의 경기를 이곳 용인실내체육관으로부터 생중계해드립니다. 자, 중앙대학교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포인트가드의 유병훈, 김선형 선수가 슈팅가드, 그리고 스몰포워드의 한누리, 파워포워드의 오세근, 센터의 장재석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오세근 선수 중앙대학교 사 학년, 뭐 국가대표 출신인데요. 평균 득점 십오 점에 리바운드 팔 점 팔 개, 블록 일 점 팔 개. 자, 오세근 선수를 일단 어떻게 막느냐가 경희대학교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겠습니다.
그렇죠.
자, 경희대의 선발 라인업 보겠습니다. 포인트 가드의 이지원, 슈팅 가드의 김민구, 스몰 포워드의 배병준, 파워포워드의 김종규, 그리고 센터의 김용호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예, 김종규 선수 이 미터 칠 센티미터.
이, 네.
아, 근데 스탯이 정말 살벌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평균 득점 십사 점 사 점, 리바운드 십일 점 사 개, 블록이 이 점 팔 개입니다.
네. 네, 신인이라고는 어울리지 않죠?
자, 이제 주심의 점프볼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오세근이 먼저 공 따냈습니다. 김선형이 공격을 조율합니다. 안쪽 넣어주고 alley-oop 슛 그대로 성공.
네, alley-oop 시도했죠?
불꽃 찾고 있습니다만 만만치 않습니다. 자, 사이드에서 두 점 깨끗하게.
네, 그렇죠. 역시 김종규 선수가 사 번으로 빠졌죠?
아, 김종규.
네, 외곽에서 활약을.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깨끗하게 fadeaway를 꽂아 넣는 김종규.
네.
자, 이 선수 주목하십시오. 김선형이 안쪽으로 다시 한번 오세근의 alley-oop.
네, 다시 한번 alley-oop이죠? 네.
김선형의 어시스트를 오세근이 그대로 내리찍었습니다.
몸이 굉장히 유연하고요. 자, 보세요.
네.
저 스핀 무브 돌아서.
일단은 장재석 선수가 슛 과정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 자유투가 선언이 됐습니다. 이 선수도 좀 주목해서 보셔야겠습니다. 뭐 아직은 오세근 선수에게 조금 가려 있습니다만 분명히 빛을 볼 선수거든요.
네, 그렇죠.
이 구도 깨끗하게 밖으로 내주고 사이드에서 짧습니다. 리바운드는 리바운드 다시 따내고 경희대학교가 공격 리바운드 따내고 다시 한번 노마크에서 엔드라인에서 아, 가볍게 오세근 다시 한번 바깥으로 파고들면서 그대로 더블 클러치.
네. 네, 김민구 선수.
김선형
two-man game이에요.
파고들면서 두 점 깨끗하게.
좌중간에서 줄곧 찾습니다. 유지원에게 빠른 드라이브인 레이업 높이.
네, 이지원 선수.
아, 대단한데요.
이지원 선수의 특기예요.
오세근이 안쪽에 자리를 잡아버리면 김영우가 좀 어려워하는 모습인데요.
그렇죠.
중앙대 석점 들어가는군요.
네, 유명훈 선수.
아하.
네.
유병훈 선수가 석점을 내어주었고 리바운드 경희대가 다시 따냅니다.
장세석 선수의 키를 의식했죠?
안쪽 잘 내줬고 덩크!
아, 저 자주 나왔어요. 네. 멋진 패스가 들어갔어요.
아, 깨끗하게 안쪽 찔러줬고 김종규가 덩크로 마무리. 여기서 또 김선형.
어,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안쪽에 패스 깔끔했고 그대로 two-hand 덩크.
네. 김종규 선수의 진가를 발휘하는 거예요.
아, 정말 높이 좋네요.
네.
자, 계속되는 경희대의 공격 안쪽 파고들면서 두 점 수비 앞에 놓고 좀 짧았나요? 티비!
아, 네. 티비 김종규 선수.
아, 신입생이 저렇게 잘하는군요.
네. 네.
안쪽 파고들면서 한누리 깨끗하게. 아, 드리블 좋습니다. 수비 앞에 달고 깨끗하게.
네. 게임을 다 읽어가면서 해요.
자, 김선형의 모습인데요.
자, 보시죠. 아, 김선형 선수의 슈팅 장면이 나왔네요.
깨끗하게. 아, 정말 이 줄듯 말듯 경기를 조율하는 능력이 대학 선수 같지 않습니다.
네. 아주 노련하죠.
자, 다시 김민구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는 중앙대학교. 앞쪽으로 빠르게 내주고 김선형. 야,
네. 어려운 자세에서 말이죠.
수비를 다 알고 reverse 레이업 성공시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김선형이 전반에 득점이 많습니다. 자, 중앙대학교가 다시 안쪽으로 넣어주고 오세근! 그렇죠, 오세근!
네. 어, 오세근 선수의 골 밑으로 들어가면 골인이라고 봐야죠.
<laughs> 예.
네.
자, 경희대학교의 반격. 여기서 스틸!
네. 김선형 선수의 패스길을 읽죠.
아, 이게 김선형이죠!
잘 읽어요. 네.
후에 선언이 됐습니다. 여기서 김선형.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패스길을 벌써 오는 걸 예측을 했어요.
순간적인 스피드가 정말 놀랍습니다.
네. 그 호랑이가 그, 그 먹이를 칠 때 말이죠.
네, 먹이 잡아채듯이 말이죠.
튀어나가는 그 순발력이 대단합니다.
경희대 패스 빠르게 돌리고 있습니다만 앞에 수비가 상당히 타이트합니다. 자, 수비 놓고 두 점 깨끗하게 밖으로 내주고 열렸죠. 석점 깨끗합니다.
네, 서성광 선수.
오세근 반대편 앞에 살짝 흔들고 한누리 남아있습니다.
한누리 선수까지 터지네요.
아, 또 공 빼내는 중앙대학교 김선형.
아, 험볼이 나왔죠?
아, 기가 막힌 패스에 이어 오세근의 마무리.
네. 네, 뭐, 노룩 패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 쿼터 이번 공격 성공을 시켜줘야 될 텐데요. 내줬고 사이드에서 두 점.
네.
아, 좋네요. 김종규. 김종규. 자, 시간 거의 다 됐죠. 이 초, 일 초. 급하게 쏜 것 미치지 못했습니다. 자, 일 쿼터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경희대학교의 공격 베이스라인 돌파 밖으로 내줬죠. 열렸습니다. 석점 깨끗하게.
네, 서성광 선수.
자, 석점 두 개째인데요. 자, 오세근 파고듭니다. 수비 앞에 달고 깨끗하게 두 점.
다시 왼쪽에서 수비 앞에 놓고 어, 쉽지 않은 슛이었는데 다시 경희대학교 공 따냈습니다. 앞에 두고 그대로 석점 깨끗하게 배병준이 또 하나.
네, 배병준 선수. 네, 그렇습니다.
자, 이지원 어, behind back 드리블, 아 block shot.
치열하죠? 네.
아, 일단 심판이 휘슬을 불면서 파울 선언을 했는데 한번 보시죠.
네, 지금 멋진 장면이 나왔는데요.
아, behind back 드리블.
보세요. 네.
아, 뭐 장재석의 높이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자, 일단 공을 쳤습니다만 신체 접촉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자, 또 이 구 짧았습니다. 장재석이 리바운드 따냈고 빠른 속도 그대로 alley-oop으로.
아, 또, 이거 보세요.
야, 김선형 대단하네요 정말.
네.
Two step. 자, 외곽 열렸고 석점 들어갑니다.
네. 지금 같은 플레이를 아까 말씀드린 거거든요.
파고들면서 연결됐습니다. 김종규 두 점. 들어 맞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열렸습니다. 외곽 석점 깨끗하게. 김선형이 이걸 놓칠 리 없죠. 자, 경희대학교는 이렇게 노마크 찬스 자주 주만 또 김선형인데요.
자, 수비 보세요. 지금도 또 불안했죠?
네, 이지원 수비 높고 뱅크슛.
근데 아주 외곽에서는 아주 불을 뿜는 대결이 벌어지고 있어요.
김선형, 아, 블로킹 김종규.
아, 저 보세요. 네.
자, 여기서 김선형이 빠른 돌파하는 과정에서 김종규가 와, 높이 보십시오.
네, 이거 보세요. 아. <laughs> 아, 지금 이제 김상준 감독은 아, 인터페어가 아니냐.
<laughs> 인터페어가 아니었냐. 예.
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이 내려가는 과정이 아니었냐. 득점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자, 올라가는 과정인가? 올라가는 과정이네요.
네, 네, 올라가는 과정이네요.
예. 자, 김선형이 다시 옆으로 내주고 안쪽 페이크 모션에 이어서 쉽게 두 점 장재석.
신장이 좀 작다 보니까 말이죠. 아, 김민구 선수가 그거를 이용을 해서 안, 안으로 끌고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네. 장재석의 putback. 어, 쉽게 가네요.
네, 네,
페이크로 한 명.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장재석 등지고 다시 외곽 열렸는데요. 다시 한번 열렸습니다. 두 개째. 자, 공 줄 곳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자, 두 점 깨끗하게 배병준이 잘 보고 파고들었습니다. 네, 이 쿼터 오 초 남았습니다. 마지막 공격. 자, 어떻게 될지요? 중앙대학교의 공격이 무위로 끝나면서 이 쿼터 전반 경기 마무리가 됩니다. 자, 주현, 김민구 그대로 더블 클러치.
네,
자, 삼 쿼터 초반 중앙대학교의 공격이 잘 풀리지 않는데요. 김선형이 또 어떻게 해주려나요? 김선형 들어가는군요.
네, fadeaway.
자, 반대편 안쪽 찔러주고 오세근이 마무리까지.
네, 오세근 선수 아니면은 하기 힘든 장면이 나왔어요. 네, 또 공이 나가죠?
자, 김선형 빠르게 갑니다. 어시스트 하나 추가하는 김선형. 실책. 김선형 또 뜁니다. 김선형 또 뛰어요. 본인이 마무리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김종규.
네,
자, 양팀 엄청난 속도전.
이 스피드 좀 보세요.
자, 이번에 오세근 돌면서 바스켓.
넣어줄 때 자리 잡고 여기서 반대로 돌지 않습니까?
네, 스핀 무브가 말이죠. 아주 여유 있게 돌아가잖아요.
네, 자 안쪽 열렸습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오세근 몸으로 밀면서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네. 자리 싸움에서 절대로 지지 않죠.
수 차이는 열여덟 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잘 내줬죠, 덩크!
네, 덩크슛 나와요. 네, 그렇죠.
임동섭 선수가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자, 김선형 안쪽으로 패스!
네. 어.
야,
네.
다시 한번 빠르게.
네.
자, 삼 쿼터 마지막 공격 어떻게 마무리가 될까요? 이지원! 이지원 수비 놓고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오세근이 따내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될 걸로 예상이 돼요.
기대가 되는, 예. 자, 함누리 툭툭 치면서 오세근에게 연결됐습니다. 반대편 돌면서 수비 세 명을 놓고 바스켓 good!
네, 자리 싸움에서 또 졌어요. 네.
수비가 셋까지 왔거든요. 그런데도
자리 싸움에서 또 이겼어요. 네.
자유투 시도를 하더라고요.
어, 호흡을 하기가 쉬운가 봐요.
네, 자 추가 자유투까지 오세근이 넣어줍니다. 배병준, 이번엔 김종규가 사이드라인에서 상당히 먼 거리 두 점.
네. 김종규 선수가
김종규 좋네요. 우중간에서 가운데로 정성수가 함누리에게, 함누리 수비 날리고 석점.
그거는 뭐 득점에 가세하는데,
야, 자 스크린까지 뭐 자기 할목 참 잘해줍니다. 임동섭 파고들면서 길었는데 오세근이 마무리까지.
네. 반 리바운드에서 마무리까지 지어주네요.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야, 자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보세요. 네.
이것도 센스거든요.
벌써 그럼요. 자리 싸움에서 벌써 다, 벌써 다 잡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리바운드 할 포지션에 벌써 가 있어요.
들어와 있는 거죠.
네.
예, 함누리 다시 오세근에게 넣어줍니다. 돌면서 두 점. 야, 이것까지 넣어버리면 어쩌란 말인가요?
네. 네.
줄것 마땅치가 않습니다. 김민구에게 그대로 floater. 자 리바운드 임동규, 김종규가 두 점 마무리 짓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하나 따냈네요. 강재석 수비 앞에 놓고 두 점. 스텝이 좋았네요.
네.
자 주요 선수들 김선형, 함누리, 오세근을 다 빼는군요.
네. 삼각편대를 다 뺍니다. 네.
공격 코트로 넘어왔습니다. 자 석점 열렸는데요. 깨끗하게 외곽 석점 들어가네요. 김현수의 석점포까지 들어가는군요.
네.
자기량 발휘를 못하고 있고, 아 김종규 끝까지 멋있는 거 하나 해주네요.
네.
자 경희대학교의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길게 연결해봤습니다만 여의치 않았고 중앙대학교 마지막 슈팅 들어가지 않으면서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중앙대학교 MBC배 대학농구 오 연패의 위협을 달성하는군요. 백육 대 팔십이로 경기 마무리됩니다.
네.